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우리 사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만 같이 한 절씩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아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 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다 같이 사십오 절 읽겠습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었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자, 요나의 표적에 관한 말씀이 오늘 예수님께서 어, 언급하셨는데요. 아, 이 말씀은 이 복음서에 세 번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이 십이 장 말씀을 보는데 또 십육 장에도 똑같은 내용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이 오늘 말씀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아갈 때에도 모세도 하나님께 아, 표적을 보여달라고 달라고 했습니다. 선지자들이 그 땅에 와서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면 아, 어떤 표적을 항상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유대 우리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표적을 보여달라는 것은 그렇게 특별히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냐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아무 표적도 보여줄 게 없고 딱 한 가지 선지자 요나의 표적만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이 오늘 말씀을 이해할 때 좀 이 본문의 배경을 좀 우리가 아, 분위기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바로 전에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한테 어떻게 말했냐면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는 호칭을 사용했습니다. 이 말은 그 세례 요한도 이 바리새인들한테 호칭했던 말 아닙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자, 이 말은 조금 나쁜 표현 정도가 아니고요, 엄청난 저주의 말입니다. 그냥 뭐 욕하는 정도가 아니고 이 사탄 마귀를 지칭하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런 말을 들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기분이 당연히 나빴겠죠. 이 예수님을 좋게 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선생님이여 라는 호칭을 쓰고 있는데요. 이, 이 말은 좀 존칭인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좀 도전하는, 자극하는 말이 다, 분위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따르고 가장 높은 호칭을 쓰고 있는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하나의 랍비, 선생님이라고 호칭하면서 표적을 좀, 좀 더 보여달라고 요청합니다. 자, 이미 예수님이 나병 환자도 고치셨고, 또 그 바로 전에는 손 마른, 손 마른 남자 그 사람을 고치셨고, 또 죽은 자도 살리시고요, 눈먼 자 눈뜨게 하시고 엄청난 기적을 이미 너무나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더 많이 표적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표적을 더 보여주면 이 사람들이 믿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을 정확히 간파하셨습니다.
자, 악하고 음란한 세대. 오늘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은요, 물론 그 당시에 아주 나쁜 어, 율법주의에 빠져 있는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 시대의 리더십으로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는 세대, 그 세대들에게는 딱 한 가지 표적밖에 없다. 그것은 바로 요나의 표적입니다. 자, 요나서를 우리가 다 읽어봐서 아시겠지만, 자, 요나의 표적이 무엇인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요나, 요나는 어떤 선지자입니까? 우리가 알기로 아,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던 아주 유명한 선지자 아닙니까? 자, 요나한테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좀 회개하라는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런데 니느웨는요, 앗수르의 도, 그 수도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장 괴롭혔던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요나가 볼 때 이 니느웨는 절대로 구원받으면 안 되는 너무나 악한 나라, 또 잔혹하고 또 아, 너무 나쁜 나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거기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는 것은 너무나 싫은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반대 방향 다시스로 가다가 거기서 이제 풍랑을 만나고 물에 빠지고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사건이 나옵니다. 자, 이 그러다가 이제 결국 어쩔 수 없이 니느웨를 갔지 않습니까? 여기 놀라운 사실은요, 이 니느웨 땅은 이 사흘 동안 걸어야 되는 게 큰 도시입니다. 그런데 거기를 니느웨가 어떻게 됩니까? 하루길, 하루 동안 다니면서 그냥 대충 다니면서 뭐라고 말했냐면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요, 아, 너희들이 죄악이 심하니까 이제 너희 심판당할 것인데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사십 일 지나면 너희가 다 무너진다. 뭐 이렇게 조금 자세하게 앞뒤 맥락을 설명하면서 말씀을 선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요나서 말씀을 보면요, 요나가 성의가 없어요. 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 사람을 구원해달라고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그냥 앞뒤 맥락 없이 그냥 뭐, 아, 그냥 예수 믿으세요, 뭐 이 정도 하는 겁니다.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이 말밖에는 전한 게 없습니다. 그것도 짧은 시간, 하루 동안에 그냥 대충 다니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 니느웨 악한 사람들이 왕부터 키우는 동물까지, 심지어 동물까지 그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왕부터 베옷을 입고 막 눈물을 흘리고 회개합니다. 너무나 기가 막히죠. 이 니느웨는 그냥 대충 말씀을 선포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 땅에 모든 사람이 회개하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이거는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구원의 계획을 인간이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아우, 저 땅은 절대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어, 구원받을 수 없는 땅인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땅의 영혼을 사랑하시고 구원하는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계획이 완벽하게 진행되는 것을, 것을, 것을 이 요나서 말씀이 보여준 것입니다. 자, 그 말씀의 핵심적인 그 사건 하나를 예수님이 이 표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표적입니까? 요나가 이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물에 빠져가지고 물고기 뱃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 요나가 어떻게 말하냐면요, 요나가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스올에서 그 스올에 삼 일 동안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악한 백성들, 죄악이 많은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몸소 스올로 내려가서 삼 일 만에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사건, 이 사건을 표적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스올이 무엇이냐면요, 스올은 돌아올 수 없는 길, 죽은 자들의 세계, 다시 말하면 지옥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스올은 불순종한 사람들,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들이 이 스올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친히 그곳에 들어가셨습니다. 자, 요나의 표적, 이 사건은요, 요나의 표적은 요나가 행한 어떤 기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나는 아무 기적도 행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한 모든 것, 구원받을 수 없는 그 니느웨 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사건의 핵심이 요나의 표적입니다. 자, 이 세상, 오늘 말씀을 나누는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사실 스올로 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 그 사람들은요, 어, 회개하지도 않고 말씀을 듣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 사람들이 갈, 가야 될 그 스올 땅에 예수님께서 친히 그 땅에 그곳에 가셔서 모든 죄를 지시고 다시 부활한 사건, 그것이 바로 이 요나의 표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 십자가 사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님의 사건이 바로 이 요나의 표적입니다.
자, 그러나 이 요나의 표적을 보고 다 보고 경험할지라도 유대인과 서기관과 바리데, 바리새인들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 그들은 절대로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떻게 하는가? 결국은 오늘 사십일 절부터 사십일, 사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시작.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 이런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이 절을 보시면요, 자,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니느웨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이 남방 여왕이 나옵니다. 자, 니느웨 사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악한 민족 아닙니까? 자, 그런데 그 니느웨 사람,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고 그리고 나중에 어떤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의 남방 여왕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방 여왕은 이 솔로몬 왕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자 왔던 이티오피아, 저 시바 여왕을 말합니다. 자, 그 사람도 이방 여인이고 이 유대인과 아무 관계가 없는, 또 말씀을 듣기도 어려운 저 멀리서 온 사람입니다. 자, 니느웨 사람들 마찬가지. 자, 그 사람, 니느웨 사람들, 이 남방 여왕, 시바 여왕도 그냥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로 결정했습니다. 믿음을 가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요, 어떻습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가까이 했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 땅에 왔을 때 표적을 엄청나게 보여줘도 그 표적을 보고 더 많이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믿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을 완전히 배척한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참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냥 몸으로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또 그 대신에 그 반면에 니, 니느웨 사람과 같이 이방인들, 또 남방여인 시바 여왕 같은 그 사람들은요, 말씀을 듣자마자 감동받고 하나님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나중에는요, 나중에 그 악한 세대 사람들을 누가 정죄하는가? 니느웨 사람 같은 이방인들, 시바 여왕, 그런 사람들이 정죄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적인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 말씀은 더 기가 막힌 말씀인데 조금 어려운 말씀인데 삼, 삼, 삼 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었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자, 아까 읽었던 말씀 마찬가지고요. 오늘 이 말씀도 악한 세대가 어떻게 비참하게 되는가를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귀신의 비유인데요. 이 귀신의 비유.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어떻게 되냐면 물 없는 곳을 다닌답니다. 자, 아마 물을 좀 싫어하나 봐요, 귀신들이. 그래서 이 쉬기를 구하는데 쉴 곳을 찾지를 못합니다. 아, 여기도 쉬기로 쉴 수 없고 쉴 데가 없구나. 자, 그래서 이 귀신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내가 나온 그 집, 내가 있었던 그 사람의 그 속으로 다시 들어가겠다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건 약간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어떤 귀신들은 진짜 귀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 그랬더니 다시 가보니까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고 넓고, 아우, 너무 여기밖에 없네, 너무 좋구나 라고 말한다는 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자, 그래서 너무 좋으니까 이 귀신들도 귀신들 전도하나 봐요. 더 많은 귀신을 데리고 오는, 온답니다. 악한 귀신 일곱을 더 데리고 와서 거기서 이제 그 사람을 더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나중 형편보다 더 심하게 어렵게 될 거라는 아주 예언적인, 예수님의 예언적인 말입니다. 이 악한 세대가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요, 역사적으로 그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면서 고생하고 다시 왔을 때, 돌아왔을 때는 철저하게 우상을 버리고 잘 섬기는 것 같았지만, 또 나중에는 그 마음이 공허해지고 율법주의와 권위주의, 또 물질 만능주의로 타락하는 그런 모습을 비유적으로 표현했다는 아, 그런 해석이 있고요. 또 아, 영적으로 메시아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된다는 어떤 표현도 있고요. 그런데 오늘 이 요나의 표적의 말씀을, 맥락을 같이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아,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완전히 거부하고 밀어내고 하다 보니까 그 텅 빈 공간에 무엇이 들어갑니까? 일곱 귀신과 같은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힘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극렬히 거부하는 그 사람들, 악하고 음란한 그 세대의 마음속에 오히려 더 일곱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힘들게 될 것이라는 그런 예언적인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없는 그 마음속에는요, 공허함이 가득합니다. 무언가 다른 것이 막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 지도자들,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없다 보니까 율법주의와 권력을 탐욕하는 마음들, 그런 마음들만 가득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안에 가득 채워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큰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표적, 기적은 더 이상 없습니다. 우리 앞에 기적이 나타난다고 해서 믿음이 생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에 구약에 수많은 기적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조금만 지나면 다 잊어버립니다. 또 하나님을 배신하고, 또 말씀을 거역하고, 또 하나님이 심판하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이런 역사가 반복되는 것 아닙니까? 자, 오늘 예수님께서 있었던 그때에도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실 뿐만 아니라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엄청난 기적을 보여줬지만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표적, 더 많은 기적만 원했습니다. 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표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십자가를 창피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믿는 그 자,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특권을 이미 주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아, 기적을 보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영접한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니느웨 백성도, 그 악한 니느웨 백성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북한 사람들, 일본 사람들, 우리가 생각할 때 악하다 보이는 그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유대인들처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사람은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러나 니느웨 백성처럼, 시바 여왕처럼 또 준비된 구원된, 구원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 이 혼란한 가치관이 난무하는 시대 아닙니까? 우리가 이 시대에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요나의 표적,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이 시대에 어떤 정부가 들어와야 소망이 있습니까? 진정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그분을 믿는 것이 이 땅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정치적으로 자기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정치적으로 힘 있는 어떤 사람, 군대가 와서 구해줄 것을 원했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그런 길이 아닙니다. 이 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들어올 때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기업에 또 우리 자녀들 가운데 들어갈 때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대한민국 땅에 충만할 때 이 땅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요나의 표적, 우리 모두에게요, 이 표적이 필요합니다. 이것만 믿고 따르다 보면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갈보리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이 시간 방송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하며 니느웨 사람들이 또 남방 여왕, 시바 여왕이 예수님을 믿고 오히려 유대인 같은 종교적인 사람들을 나중에 정죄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공허함이 사라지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공허한 마음속에 예수의 영이, 주님 예수님께서 충만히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다른 것이 들어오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예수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가 혼란스러운 가치관이 난무합니다. 주님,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왕좌왕하며 힘들어하는 이 세대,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 되시며 우리를 인도하실 분임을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어떤 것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로 예수님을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소망이심을 우리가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의지하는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나의 건강과 나의 재력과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의지하오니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갈보리교회를 든든히 세우심을 믿습니다. 이 땅에 구원의 방주로 세워주시고 우리를 통해 복음이 흘러가게 도와주시며 예수의 이름이 선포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공허하고 힘들어 있는 사람들, 그 마음속에 예수 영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을 통해 선포되게 하시고 말씀이 들어가서 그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전히 힘든 가운데 있는 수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갈보리교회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은혜를 부어주시며 특별히 병원에 이 시간 투병 중인 모든 환우들을 축복해 주시고 힘을 주시며 주님께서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부탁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